여러분 안녕하세요. 평경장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코로나가 거의 다 나았어요. 근데 목소리만 좀 안 돌아오고 있더라고요. 좀 여러분 들으실 때 약간 코맹맹이 소리 좀 들리실 텐데 어, 양해 좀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시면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싸움이 거의 종지부를 찍어가고 있죠. 러시아가 이 키예프에서 후퇴를 했다도, 했다는 등, 또 현재 어, 현 시각 뉴스로는 러시아가 이제 우크라이나 만나서 협상을 한다. 그 벨라루시, 네, 벨라루스 그 어디 접경 지역에서 만나서 협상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튜브 보니까 한 몇 분 전, 어, 한 이십 분 전인가 이 협상을 시작했고요. 지금 영상이 협상 시작하면서 좀 끊겨서 제 내용만은 알 수가 없지만 아마 영상 마무리되고 업로드되면 이 협상 결과가 올라올 겁니다. 이에 따라 비트코인 가격이나 아니면 뭐 미 증시, 또 러시아 증시 내용도 달라지겠죠. 하지만 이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말한 것 좀 보세요. 결과 안 믿어. 너네가 말하는 거 난 절대 안 믿을 거다 라고는 말하는데 밑으로 내려보면은 어, 그래도 뭐 일말의 희망이라도 있다면, 전쟁이 끝날 희망이라도 있다면 대화는 해보겠다. 서로가 그런 처지예요. 러시아도 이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말한 것과 다를 것 같고요. 서로가 이런 처지에서 어, 양보가 없는데 이게 협상이 될 수 있을까 합니다. 이건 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런 서로의 자세가 이렇다면은 사실 협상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이건 제 예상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결과 보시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종 뉴스에 나올 거예요. 뭐, 어, 서로 이제 합의가 됐다는지 아니면 결렬이 됐다는지 하는 뉴스 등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뭐 한 시간 봉으로 보게 되면은 이 협상 때문에 이 단기적인 상승이 좀 나온 걸 볼 수가 있고요. 일단은 뭐 일봉으로 보나 네 시간 봉으로 보나 뭐 한 시간 봉으로 보나 크게 달라질 점이 없이 비트는 현재 바닥권에서 크게 탈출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나스닥, 나스닥도 똑같이 일봉으로 보나 네 시간 봉으로 보나 이 하락 추세선을 이탈시키는 새로운 추세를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나스닥 선물의 경우에는 저가를 이탈한 지 꽤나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이 하락분에 대비해서 그냥 맞는 반등만 만들어줬을 뿐 하락 추세선 이탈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아직은 극복 단계에 있다라는 해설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만약에 극복을 한다면은 이 하락 추세선을 이탈시키는 차트를 보여줄 겁니다. 이때는 새로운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해설을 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지금 현재는 이 모든 벽이 여기에 부닥쳐서 하락 추세선에 부닥쳐서 하락 추세를 밟고 있으니까 아직은 극복이 불가능, 어, 아직은 안 나왔다라는 해설이 가능한 거고요. 비트코인도 사실상 이 고가가 여기 있고 네, 고가가 여기 있고 저점은 여기 또는 여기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은 그냥 매물대라는 해설을 이렇게 해드리고 <clears throat> 이 가격이 여기 위로 올라가거나 아니면 이 지점을 뚫어내거나 이거 둘 다 안 나왔잖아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상승이 나온다거나 아니면 하락이 나온다거나 그 둘 다 해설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냥 횡보를 하고 있다라는 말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여기 지지 근처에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올라갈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삼월 같은 경우에는 좀 안 좋은 이슈가 있는데 fomc 일정이 삼월 중순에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fomc 일정, 삼월 일정에서 가장 중요한 이슈가 발표가 되죠. 금리 인상 이슈랑 긴축에 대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을 것인가, 이 두 가지 이슈가 다뤄집니다. 전문가들에 따라서는 삼월 또는 유월에 어, 금리 인상을 시작할 것이다. 하지만 대다수는 삼월로 점쳤었고요. 이게 한 이 주 정도 남았습니다. 그래서 삼월 일일, 삼일절로부터 이 주 뒤에 fomc 일정이 있고, 그 다음에 십칠일 새벽 네 시 반쯤에 음, 기자회견이 있겠죠. 그때 발표를 하고 성명서 발표 등을 할 겁니다. 그러면 삼월 십오, 십육, 십칠일까지 이 주 동안 관망을 해야 되는 걸까요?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이 시장에는 선반영이라는 그런 어, 마법의 키워드가 있죠. 그래서 장이 예를 들어서 핵심 날짜가 이날인데 그 전에 선반영이 되어 있다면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여기서 이렇게 반등을 하는 걸 우리는 선반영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 선반영, 삼월 에프오엠씨의 금리 인상이 선반영이 만약에 증시 비트코인에 되어 있다면 하락분은 더 이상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 생각은 이 선반영이 안 되어 있다라는 것을 간주 또는 가정하고 접근을 합니다. 그래서 그때 십오, 십육, 십칠, 십칠일이 되면은 삼월 십칠일, 네, 이때쯤이 되겠죠. 이때 되면은 장에 대한 좀 하락분이 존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서서히 올라가는 그림을 그려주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제가 나스닥을 통해서 많이 예로 들어, 들어, 예를 들어 드렸었는데 어, 대부분의 금리 인상이 첫 금리 인상 때는 좀 하락이 존재했고 그 나머지 금리 인상 때는 별로 효과도 없고 또 장에 대한 영향도 없는 그런 우상향을 보여줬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참고해 보시면은 네, 첫 번째, 두 번째부터 네, 이 부분을 좀 참고해 보시면은 여러분들 장 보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또 긴축 내용도 사실 긴축이 무조건 들어간다는 건 아니지만 만약에 내용이 조금이라도 포함이 되어 있다, 있는지 이걸 또 체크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삼월에 에프오엠씨에서 여러분들의 관찰 포인트가 될 것이고요. 지금 장에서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사실 지금 장에 저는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장에서 좀 매매를 해보실 분들에게 좀 도움 될 만한 내용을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는 이번 한 달 동안 최대 상승폭은 네, 이십사 퍼센트 정도 또는 좀 더 밑으로 내려보면 삼십 퍼센트까지 끌고 수 있고, 또 며칠 전에 나왔던, 네, 며칠 전에 나왔던 저가로부터는 지금 현재 십오 퍼센트, 십칠 퍼센트 정도 상승분을 기록하였습니다. 그래서 별로 변동성이 크지 않은 장입니다. 비트코인으로 수익을 내기가 조금은 힘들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알트코인은 조금 다릅니다. 알트코인 중에서는 저는 두 가지를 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일단 준메이저, 장이 되게 애매할 때는 뭐 웨이브, 뭐 누사이퍼도 준메이저라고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뭐 웨이브 같은 코인들, 특히나 네오 같은 코인들, 이런 코인들이 상승하는 것들을 많이 보여줍니다. 애매할 때는 준메이저를 보시면 돼요. 하지만 장이 진짜 그냥 나락을 보냈어요. 장이 비트코인이 갑자기 하락을 해서, 네, 이런 하락을 해서 거의 바닥을 쳤어요. 그럼 그날은 여러분들 딴 거 보지 마시고, 사실 좀 리스크가 있다라고 생각을, 생각이 들지만 이런 잡코인들 보시면 됩니다. 모두 무너진 다음에 올라오는 코인들에 해당했습니다. 그래서 뭐 리스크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많은 코인들이 있었죠. 헌트도 있었던 것 같고, 네, 헌트는 이 자리고, 네, 이 자리에 좀 약간 펌핑이 나왔었고, 어, 잠시만요. 리스크를 잘못 설명드린 것 같은데, 네, 리스크 이 자리가 아니라 이 자리를 말합니다. 그래서 뭐 그냥 단순히 빔으로 말씀드릴 수도 있는데, 잡코인 상승은 나왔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뭐 상승분도 너무 조금 나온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제가 정리를 해드리자면, 이 장에서 매매할 때 알트코인을 보실 분들은 뭐죠? 어, 코로나 후기죠. 알트코인 삼월 초라고 작성 드릴게요. 어, 일단은 준메이저, 잡코인 이거 두 개만 보시고, 준메이저는 일단은 장이 애매할 때, 되게 애매할 때, 그냥 등락폭이 없을 때 뭐 어떤 장이냐면 이런 장 있죠. 이렇게 뭐 등락폭이 없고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고 할 때는 어, 준메이저 코인들 보시면 좋습니다. 하지만 장이 완전 하락한 다음에 이십사, 이십오, 네, 이십사, 이십오, 이십사 일 날 이십사 일 다음에 뭐가 올라왔죠? 네, 이렇게 올라왔죠. 장이 완전히 하락한 다음에, 장이 완전히 하락한 다음, 뭐 지지 나온 다음 나오는 장, 다시 써드릴게요. 잡코인은 장이 완전히 하락하고 지지 다음에 나오는 장에 있어서, 어, 상승분이 좋다라는 걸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차트 보시면은 어떤 내용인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것도 뭐 반등 온 다음에 횡보하니까 나오는 게 아니냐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 사실 이거를 가지고 반등이라고 말하기는 조금 뭔가 아쉽고, 뭐 십 퍼센트 반등을 했어도 이게 이렇게 반등을 했다면은 이더리움조차 반등을 만들어주고 하는 장인데, 메이저나 아니면은 뭐 이것도 준메이저? 음, 준메이저급은 뭐 웨이브를 보면은 그렇게 반등량이 좋지 않았죠. 하지만 코박 토큰이나 뭐 아까 보여드린 코인들 보시면은 갑자기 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어, 장이 완전히 끝난 것 같을 때 잡코인 장이 형성이 된다는 의미에 해당합니다. 이 두 가지만 체크하시면서 매매하시면은 뭐 내가 잡코인장에서 준메이저를 탄다거나 아니면 준메이저장에서 잡코인을 탄다거나 하는 실수를 안 하시게 될 겁니다. 한마디로 장이 완전히 끝났을 것 같을 때는 잡코인 매매하시고 애매할 때는 준메이저 매매하면 된다 라는 말에 해당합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 거고요. 어, 어제자 데-, 고정 댓글에 올려드린 이 브이아이피 세 자리는 앞으로 한 자리가 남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고정 댓글을 올려드렸을 때는 이게 끝났을 수도 있는데 일단은 고정 댓글 올려드릴 테니 이 부분 참고하셔서 시청하실 분들은 모든 내용을 확인을 하신 다음에 뭐 얼마나 잃었는지 얼마나 땄는지 타점은 어떻게 되고 시황은 어떻게 나가는지 확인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로 연락 주시면 제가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립니다. 이상 평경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